선생님, 오늘은요, 이 임차인들이 가장 선호하는 이 주거의 형태가 전세가 아닌 월세를 더 선호한다.
네. 주소 이전이 안 되기 때문에 보증보험을 들 수가 없어요.
아.
이게 이제 전세 사기 여파와 접목이 돼가지고 보증보험이 안 되는 전세는 완전 기피 대상인 거죠. 오히려 월세 쪽으로 쏠림 현상이 생기는 거죠.
음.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가격이 올라가겠죠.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파트 사이클 연구소 소장 이현철입니다.
백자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선생님, 오늘은요, 이 임차인들이 가장 선호하는 이 주거의 형태가 월세가 아니고 전세다, 이런 얘기 되게 많이 하잖아요.
네. 네.
그런데 요즘에는요, 이 전세가 아닌 월세를 더 선호한다. 심지어 요즘 기사를 보면요, 요즘 평균 월세가 백만 원이 넘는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임차인들은 이 전세가 아닌 월세를 선택한다고 하는데요. 그 이유가 바로 요즘에 전세 사기 피해 사례가 되게 많이 나왔잖아요. 그래서 안전하다고 안전하다고 해도 나는 전세 보지 않겠다.
네.
어, 일단 난 월세로 돌리겠다.
어. 네.
이런 성향들이 많이 나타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 백만 원이면 정말 이걸 부담이 어마어마할 것 같거든요.
음. 네.
네, 그런데도 불구하고 월세를 선택하는 임차인들.
네.
네, 이걸 어떻게 보세요? 이게, 이게 진짜 전세 사기 때문에 사람들이 완전 기피하게 된 건지 궁금하더라고요.
<laughs> 네. 네. 일단 지금 오피스텔 같은 경우는 월세 가격이 지금 좀 어, 오르고 있는 상황은 맞아요. 아, 근데 이게 어, 이제 기사에도 보면 예, 사실 전세 사기 뭐 여파도 있다. 그러지만 또 문제가 투자자들이 예, 투자자를 투자를 별로 안 해서 예, 그래서 이제 매물이 임대 매물이 줄어들어서 예, 월세 가격이 오르고 있다 라고 얘기하는 기사도 있어요.
음. 음.
이제 이런 원인들이 아예 없는 건 아닌데 더 중요한 원인이 있는 거를 예, 사람들이 간과하고 있어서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음, 음. 핵심을 놓치고 있다.
그렇죠. 핵심적인 부분이 있는데, 근데 이 핵심적인 부분이 참 이 일종의 미스매치라고 하는 건데, 시장에서는 뭔가 남아도는 게 있는데 가격에 영향을 주지 않는 거예요.
네. 음. 남아도는 게 있는데 가격에 영향을 주지 않는다.
예, 그게 <laughs> 참 신기하죠. 그게 뭐냐면 지금 어, 오피스텔은 사업자가 두 개가 있어요.
음. 네.
네, 주택임대사업자하고 일반 임대사업자가 있는데, 자, 요즘, 요즘 들어 뭐가 그 나타나고 있냐면, 문재인 정부 때 그 임대사업자, 주택임대사업자를 많이 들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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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러분들이 많이 또 착각하고 있는 게 뭐냐면 주택임대사업자를 아파트를 많이 들었을 거다 생각하잖아요.
음.
그거는 착각입니다. 예.
음.
한 팔십 퍼센트 이상이 오피스텔이에요. 예.
오.
주택임대 사업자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게 거의 오피스텔입니다.
음, 네.
오피스텔이 이제 주택임대 사업자 말소, 강제 말소라고 하죠. 예, 기간이 지나면 이제 윤석열 정부 때 다시 이제 부활하긴 했지만 그 혜택이 이제 없어져, 없어졌잖아요.
맞아요. 네.
그러면서 강제 말소가 된 것들도 있고 말소가 되는 기간이 다가오는 것들이 이제 쭉 있어요.
음.
근데 문제는 말소가 다가오잖아요. 그러면은 이 말소가 된 것들이 주택임대 사업자를 내지 않는 경향이 많아요.
음. 말소가 되면 다시 안 낸다.
예, 이 주택임대 사업자를 내지 않고 일반 임대 사업자 전환을 하는 거예요.
네.
자, 일반 임대 사업자 전환을 하는, 하는데 그럼 그게 뭐가 문제냐? 자, 기존에 전세로 주택임대 사업자를 냈던 물건은요, 일반 임대 사업자로 전환을 하잖아요.
네.
자, 얘네들은 이제 특징이 뭐냐면 일반 임대 사업자가 임대인일 경우에 특징이 뭐냐면 그 우리 배짱이님이 한번 기초 코너에서 말씀하신 적도 있을 겁니다.
네.
주소 이전이 안 돼요.
어, 네.
네.
전입신고 안 되죠. 네.
네. 주소 이전이 안 되기 때문에 또 뭐가 문제냐면 보증보험을 들 수가 없어요.
아.
이게 이제 전세 사기 여파와 접목이 돼가지고 보증보험이 안 되는 전세는 완전 기피 대상인 거죠.
음. 요즘 같은 시기는 진짜 그렇죠.
예. 근데 지금 오피스텔에 전세, 전세 물건이 상당히 많아요.
음. 음.
근데 전세를 안 들어가. 음. 전세를 안 들어가요. 그러니까 아파트는 지금 전세 가격이 오르고 있는데 오피스텔 전세 가격이 떨어지고 있어요.
네.
떨어지고 있는데 안 들어가. 그게 왜 그런지를 알아야 돼요.
어.
전세 가격이 떨어지고 있는데 단순히 전세 사기의 여파냐.
네.
그것만이라고 설명하기는 어려운 게, 예를 들어서 매매가는 일억, 일억 정도인데 전세가가 한 육억이 나오고, 이 정도 되면 들어갈까요, 안 들어가요?
네. 음. 들어가도 되지 않나요?
그렇죠. 들어가도 돼요.
응.
근데 여기서 보증보험이 안 된다.
어.
그러면 이제 애매하죠. 애매하잖아요.
임차인한테는 그게 안전장치니까.
그렇죠.
어.
그러니까 보증보험이 안 되는 전세는 사람들이 완전 기피 대상이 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찾다 보니까 월세밖에 들어갈 게 없는 거예요.
음.
임대 물건을 지금 전세, 월세 반반 나눠지잖아요. 근데 임차인들이 오히려 월세 쪽으로 쏠림 현상이 생기는 거죠.
음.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가격이 올라가겠죠.
네.
그래서 지금 올라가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한 가지 궁금한 게 이제 원래 주택임대 사업자였던 사람들이 주택으로 돌리지 않고 일반 사업자로 돌린다.
네. 네.
그렇게 바뀌었을 때 가장 큰 이유가 주소 이전이 안 되고 보증보험이 안 된다.
네.
보증보험은 안 된다는 거는 진짜 아예 안 되는 건가요? 왜 안 되는 걸까요, 그거는?
주소 이전이 안 되니까요.
아예 주소가 들어가지 않으니까.
네.
그럼 봤을 때, 그러면 전세가 물건이 많아도 사람들이 임차인이 오지 않는 거잖아요.
네. 네.
그러면 이 임대사업자 입장에서는 손해일 것 같거든요.
네. 네.
받질 못하니까.
그렇죠.
네, 그런데도 불구하고 왜 주택으로 안 가고 일반 임대사업자로 전환을 했을까?
잘 보세요.
네.
네. 그 임대인은 오피스텔만 갖고 있지 않아요.
네. 음.
주택을 반드시 소유하고 있어요. 이, 이 사람들은.
주택 플러스 오피스텔인 거죠.
그렇죠.
네.
그래서 왜 이 사람들은 왜 주택임대 사업자를 냈냐?
네.
이게 주택임대 사업자를 들어갔을 때 이 물건은 주택으로 치질 않는 거잖아요.
음.
그러면 내 주택을, 내 주택을 비과세를 받기 위해서 그걸 시도한 거잖아요.
네. 음. 네.
근데 자, 말소가 됐어요. 근데 주택 플러스 오피스텔이에요.
음.
근데 얘를 주택임대 사업자를 안 내고, 예, 그냥 주택으로 될 경우에는 이주택이 되잖아요.
네.
그러면 여기서 몇, 예, 몇십만 원 받는 게 문제가 아니고 내 주택, 일, 내가 가진 일 주택이 양도세가 발생할 경우에 이 양도세가 몇 억이 발생할 수 있단 말이에요.
음.
그렇기 때문에 이 오피스텔을 주택으로 만들지 않기 위함이에요.
음.
그러니까 주택으로 만들지 않기 위함 두 가지 방식이 있는데, 하나는 주택임대사업자를 내는 경우고 하나는 일반 임대사업자를 내는 거예요.
네. 음.
그래서 일반 임대사업자라는 게 뭐냐? 이 오피스텔을 사무실로 쓰겠다 이거예요.
네.
국세청에다가는, 국세청에다가는 사무실로 쓰겠다라고 통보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는 일반 세입자를 받아들이는 거예요.
음.
그래서 조건이 뭐냐? 전입신고 안 된다. 그러니까 그 국세청에서는 뭘 가지고 얘를 주택 여부를 판단하냐면 주소 이전 여부를 가지고 해요. 그 많은 수십만, 수백만 개의 오피스텔을 다 현장 감, 나갈 수 없잖아요.
네.
그러니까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주소 이전이 주소 이전을 했냐 안 했냐.
음.
그러니까 주소 이전이 안 됐으면 아 사무실, 주소 이전을 했으면 아 주택, 이렇게 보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주소 이전을 못하게 하고 세입자를 받는 거예요.
음.
네. 보증보험이라는 게 보증보험이라는 게 그거잖아요. 주택으로 서서 전세를 했을 때, 예, 그거를 예, 받아, 받을 수 있다라는 보증보험 회사가 확실하게.
네.
근데 주소 이전이 안 돼. 그러면 만약에 사고가 났을 때 이, 이 보증회사가 이거를 받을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쵸. 대항력이, 네. 네.
대항력이라는 게 없잖아요.
네, 네.
그, 뭐 거기다가 등기, 그 전세권 설정을 한다든지 이런 방식을 취해야만 할 수 있는데 그걸 하는 게 아니니까.
네. 음, 음.
그래서 보증보험을 들어주지 않는 겁니다.
음. 음.
그러면 지금의 전세 물량은 거의 일반 사업자로 돌린 이 물건들이 많다고 하는데, 그럼 공급은 있지만 지금 수요가 없는 상태인 거잖아요.
네. 네. 네.
그럼 이 물건들은 그러면 계속 이렇게 될 건지 아니면 월세로 흡수가 될 건지, 이건 또 어떻게?
그렇죠. 이제 월세 전환을 시도를 하겠죠. 월세 전환을 시도하는데 문제는 뭐냐면 월세 전환을 <laughs> 시도하려면 내가 기존의 임차인 전세로 살던 사람을 내줘야 되잖아요.
네. 보증금을.
보증금을 내줘야 되잖아요. 그러려면 대출을 받아야 돼. 내가 현금으로 몇 천만 원을 채우고 난 뒤에 월세로 돌려야 되잖아요.
네.
그런 사람이 오피스텔 투자한 사람이 그 돈이 얼마나 있겠어요.
이런 사람도 한 채만 갖고 있지 않죠.
예. 그런 사람들은 대출을 받아야 되는데 여기서 또 문제가 뭐냐면 디티아이에 걸리는 거예요.
네. 음.
디티아이, 디에스알에 걸려서 대출이 안 나와요. 대출이 안 나오는 데들이 많은 거예요. 물론 대출이 나오는 사람은 무조건 예, 이제 대출 받아서 전세 임차인 내, 내보내고 예, 이제 시도를 하겠죠.
네. 음.
예. 그렇게 해서 에, 월세로 이제 전환하는 물건들이 있겠지만 만약에 에, 그걸 못 내준 데들은 에, 그 월세 전환이 쉽지가 않은 거죠.
어, 그러면 더 사람들이, 임차인들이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정말 점점 줄어들 것 같은데, 지금도 평균이 백만 원이라고 하는데, 그 이 월세는 그러면 앞으로 계속 올라갈 것인지 어떻게 보세요?
네. 네. 사실 그거는 뭐 한정 없지는 않겠죠. 예, 그러니까 이럴 때 이제 정부가 이런 상황을 또 파악을 이제 문제가 된다. 뉴스에 나올 거 아니에요.
네.
월세가 계속 올라간다. 문제다.
음, 음.
못 살겠다. 그러면 또 뭐가 원인인지 또 정부를 파악해야겠죠. 그러면은 이런 문제가 있었네. 그러면 또 여기에 길을 터주겠죠.
음.
그러면은 예, 길을 터주면 이제 전세에서 이제 그 뭔가 그 할 수 있는 뭐 대출을 해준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길을 터줄 수 있는 것들이 분명히 또 생길 거예요.
음.
예, 그러면은 이제 예, 또 한정 없이 월세가 올라가는 음, 상황은 벌어지지 않을 것이다. 아.
소장님 말씀대로 이 문제의 핵심을 잘 짚어야 이 해결책도 잘 나올 것 같은데, 솔직히 저희는 그냥 그 생각만 했거든요.
네.
사람들이 전세 사기 위험하니까 근데 전세는 그냥 기피하는 거구나. 그래서 이거는 뭐 어떻게 뭐, 뭐 방법이 있나? 이거 사람들이 뭐 보증보험을 잘 들게 해주거나 이러면 되지 않을까 이렇게만 생각했는데, 그거가 아닌 핵심이 지금 주택임대사업자에서 일반 임대사업자로 전환을 하면서 전입신고가 안 되기 때문에 아무리 보증보험을 잘 들어준다고 한들 일 단계인 전입신고가 안 되기 때문에 무용지물인 거잖아요.
네. 그렇죠.
이건 문제 파악이 좀 잘, 핵심을 좀 잘 짚어서 이거에 맞는 해결책을 좀 내놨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데.
당장 해결책은 쉽지 않아요. 이게 뭔가 여기서 해, 해결책을 내놓잖아요.
네.
그러면 혜택이 될 수가 있어요. 혜택이 될 수가 있어요. 임대인한테 혜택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건 또 불평등하죠.
그렇죠. 뭔가 임대사업자들한테 또 혜택이 가는 거다.
불공정한. 네.
이렇게 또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이게 이제 쉽지 않은 부분인 거예요.
음.
그러니까 대출 쪽으로만 이제 어느 정도 좀, 예, 뭔가 해주지, 이게 제도적인 측면으로.
어, 네. 음, 음.
특히 이제 지금 오피스텔, 그래서 지금 오피스텔 가진 사람들이 지금 주장하는 게 뭐냐면 주택이 아니게끔 해줘라.
음.
이거잖아요.
주택 카운팅 하지 말아라.
그렇죠.
네.
그러니까 오피스텔은 그냥 주택 카운팅, 그러니까 자기는 의도하지 않았는데, 그리고 니네가 하라고 해서 주택임대 사업자 냈다가 말소되고 주택으로 되면 내가 지금 피해를 입는 거 아니냐. 그렇게 하라고 해서 했는데 왜 이제 피해를 주는 거냐. 이런 주장을 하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지금, 지금 오피스텔을 가진 사람들의 가장 주장하는 지금 가장 저희가 핵심이 뭐냐면 주택으로 카운팅하는 걸 빼줘라. 네, 이걸 얘기하는 거죠. 근데 이거는, 예, 문제가 되는 게 혜택이란 말이에요.
그쵸.
혜택이란 말이에요.
이게 참 이런 현상으로 인해서 제일 힘든 건 임차인인 것 같은데 이런 문제를 해결하는 거는 어떻게 보면 임대인에게 혜택을 가져다 주는 뭔가 좀 모순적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좀 저는 좀 그렇네요.
그러니까 임차인들도 월세가 백만 원짜리하고 월세 백만 원 나가는 거하고 전세가 좀 싼 거 있잖아요.
네. 음, 음.
그럼 비교를 해가지고 단순히 보증보험 안 든다, 안 들어진다 이렇게 해서 안 할 게 아니고, 이럴 때는 전세권 등기라든지 예, 내 보증금을 조금 더 안전하게 할 수 있는 방법들을 찾아가지고 이거를 임대인하고 이제 임대인이 이거는 예, 임대인이 합의를 해줘야 이제 가능한 거니까 그렇게 해서 해보면 오히려 월세 나가는 것보다 훨씬 쌀 수 있거든요.
네. 음. 음. 네, 네.
그러니까 이런 방법을 찾으면 되는데 이제 그 임차인들이 이런 방법들을 모르고 그러니까 남들이 월세로 간다더라. 그리고 좀 불안해. 막연한 불안감과 예, 전체적인 분위기상 불안함 이런 것들을 그냥 회피하는 경향이 있다라는 거죠.
음, 음.
그럴 때 방법을 찾으면 나한테 굉장히 유리한 상황이 만들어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은 오피스텔 전세 같은 경우 막 떨어지고 있거든요.
네.
예. 그러니까 방법만 잘 찾으면 굉장히 싸게 안전하게 들어갈 수 있는 방법들이 있는데 그거를 고민을 안 하고 누가 알려주는 것도 아니고 예, 그러다 보니까 자꾸 비싼 월세로 이제 몰리게 되는데 예, 그런 방법도 있다.
음.
그리고 찾아보면 예, 보증보험이 되는 예, 전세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전부 다 그 주택임대 사업자에서 전체가 다 임, 일반 임대로 전환하는 게 아니잖아요.
네.
일, 주택임대 사업자 또 등록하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예, 그 다음에 뭐 안 돼도 전세권 등기하는 방법이 있을 것이고, 그 중에 또 월세 전환하는 것이 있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또 팁을 알려드리자면, 뭐 이거는 약간 불법적인 건데 만연화돼서, 예.
음, 음. 음.
그러니까 지금 원래는 일반 임대 사업자로 거주를 할 사람을 모집을 해서 주소 이전을 못하게 하는 건 불법이에요.
네.
불법인데 그냥 일반적으로 하고 있거든요.
음.
이럴 때 이제 월세 같은 경우도 일반 임대 사업자 거를 가면은 좀 쌉니다.
어, 어.
좀 싸요.
예. 왜냐하면 이건 보증보험이 안 되니까.
음.
보증보험이 안 되고 하니까, 예. 그리고 주소 이전도 안 되잖아요.
음, 음.
그러면 임차인 수가 줄어들거든요.
네.
그러니까 임대인, 예를 들어서 주택임대사업자나 뭐 아니면 그냥 주택으로, 예, 주소 이전이 되는 물건이 월세가 백만 원이다. 그러면 일반 임대사업자의 월세 같은 경우는 팔십오, 구십 정도, 예, 이렇게 한 십 퍼센트 정도 이렇게 쌀 수 있으니까 이런 걸 선택하는 것도 이제 한 방법이 될 수 있어요.
음. 네. 음. 음.
근데 이거는 불법이다.
네.
<laughs> 그리고 한 가지 또 팁을 알려드리면 임차인 입장에서 그렇게 하고 주소 이전 해도 돼요.
어, 해도 됩니까?
해도 되긴 해요.
어, 이게 꿀팁이네요.
근데 그러면 이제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laughs>
임대인이 이제 임대인이 갑자기 느닷없이 폭탄을 맞는 거예요. 임대인은 예, 자기는 일반 임대 사업자 사, 사무실로 임대를 놨다라고 국세청에 통보를 한 셈인데 갑자기 나도 모르게 주소 이전이 딱 돼서 주택이 돼버리는 거죠. 망하는 거죠.
알겠습니다. 오늘은 이 월세 평균이 백만 원이 넘는다. 과연 이유가 뭘까? 원인이 뭘까? 좀 핵심을 파악해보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오늘도 저희 아파트사이클 연구소 채널을 사랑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